산청과 함양 등 지역 활성화가 절실한 지리산권 지자체들이 케이블카 유치 경쟁에 뛰어들었습니다. 산청군은 국립공원 계획 변경을 위한 정부 승인을, 함양군은 민간 유치위원회 케이블카 노선 결정을 기다리는 중인데요.
이런 움직임에 환경단체들은 다양한 방식으로 사업 백지화를 촉구하고 있습니다. 보도에 하준 기자입니다.
지역 관광, 경제 활성화를 목표로 추진돼 왔지만 생태 보존 등을 이유로 번번이 고배를 마셨던 지리산 케이블카 사업. 올해 초 설악산 오색 케이블카의 조건부 승인과 박완수 경남도지사의 사업 재추진 공식화 등으로 지역 내 케이블카 유치 분위기가 다시 만들어졌습니다.
지리산 케이블카도 이제 본격적으로 좀 추진하는 것이 맞지 않느냐 하는 생각을 제가 가지고 있고, 우리 도에서도 그 부분에 대한 과거의 자료나 이런 걸 분석해서 중앙정부에 다시 케이블카 설치에 대해서 건의를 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후 산청과 함양에선 각각 행정과 민간 주도로 사업 유치가 진행 중입니다. 먼저 산청군은 시천면 중산리에서 지리산 장터목 인근 3.15km 구간에 케이블카 설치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지리산 방문객 증대와 고용 유발 등 관광, 경제 활성화에 필수적이라는 입장인데 이를 위해 관련 절차를 전담하는 지리산 케이블카 TF를 출범했으며 지난 6월 국립공원 계획 변경안을 환경부에 제출한 상태입니다. 함양의 경우 민간유치위원회에서 케이블카 출발 후보지를 마천면 백무동과 추성리 두 곳 중에서 검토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가운데 추성리 칠성 계곡은 자연휴식년제에 든 지 20년가량 흐르면서 인근 주민들로부터 지역 활성화 요구가 이어져 왔던 곳입니다. 출발지가 결정되고 나면 함양군에서 관련 용역과 국립공원 계획 변경 신청을 차례로 추진한다는 계획. 하지만 지역에선 환경 훼손 등을 이유로 사업을 반대하는 목소리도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시민단체들은 케이블카 탑승 수요가 안정적으로 유지된다는 보장이 없을 뿐더러 막대한 사업비로 인해 정주 여건 개선, 복지 등 국민들에게 꼭 필요한 예산이 대폭 축소될 것이라며 우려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뜨거워진 케이블카 유치 경쟁 이면에 집회와 단체장 면담, 공개 질의서 전달 등 사업 백지화 요구도 거세진 겁니다.
산청 군민들한테 돌아가야 될 여러 가지 편의, 그다음에 복지 문제, 이런 문제에 들어가는 예산들이 대폭 케이블카 사업비로 투입이 되지 않겠습니까? 지속적으로 이렇게 케이블카가 뭐 흑자를 보고 이렇게 잘 운영된다는 보장도 없고.
지리산권 지자체 간 개별 또는 공동 추진으로 10년 넘게 이어져 오고 있는 케이블카 유치 움직임, 정부 승인과 노선 검토 등 각종 절차가 진행되면서 사업 백지화를 요구하는 반대 여론도 거세지는 중입니다. SCS 하주입니다.